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 나오고 있는 건가? 아, 아. 자, 인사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로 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막내 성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스피릿의 붙박이별 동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성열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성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영화가 이제 곧 시작이 될 텐데요. 여러분들 영화 안 보신 분 혹시 계신가요? 아, 웬만하면 다 보셨네요. 몇 번 빼고는 거의 다 보셨는데, 어, 영화, 네, 맞습니다. 인피니트의 십오 주년 콘서트, 어, 인피니트의 또 어, 색다른 매력들이 담긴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 네, 저희들의 또 어, 십오 년 동안 같이 함께 걸어온, 네, 인스피릿의 역사와 인피니트의 역사가 고스란히 잘 담겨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다시 한번 추억을 느끼시면서, 아, 예전에 이랬지, 아, 그땐 그랬지, 아, 이땐 내가 이랬는데, 아, 내가 저땐 저랬는데, 아, 내가 저때는 그땐 그랬는데, 아, 내가 그때는 그땐 그래도 그렇게 했는데, 네, 이런 것들도 생각하시면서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또 영화 시작하기 전인데 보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또 봐도 사실 계속 재밌죠. 그리고 보면은 또 못 봤던 모습도 보이지 않나요? 네. 그건 아닌가 봐요. <laughs> 이때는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이제 다음 주에 성열이 형이랑 재밌게 보고 또 좋은 추억 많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오늘 또 맛있게 저녁 드시고요. 집에 가서 내 꿈 꿔. 마지막이잖아, 마지막이잖아.
우현이가 화가 많아졌어.
네, 여러분, 저희가 어떤 그룹입니까?
이게 다들 뇌정지가 좀 왔어요.
<laughs> 저희가 저희가 어떤 그룹입니까? 무한대 맞습니다. 저희는 무한대입니다. 저희는 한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 가수의 그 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팬입니까? 사랑해요. <laughs> 우리 끝없이 달려가고 끝없이 사랑하고 끝없이 행복하고 끝없이 함께해요. 여러분들 알겠죠? 네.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예, 아까 제가 네 번째 관에서 이제 똑같은 멘트만 계속 하려다 보니까 뇌정지가 왔어요, 이제. 그래서 그냥 멘트를 좀 줄이고 어, 많이 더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십오 주년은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너무 뜻깊고 항상 행복하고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 역시 너무 행복하고요. 또 십오 주년 너무너무 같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습니다. 다들, 어, 이 빠른 시간 속에서 아주 행복한 일들만, 그런 일들이 더 많아지길 기도하겠습니다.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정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 역시 너무나 행복하고요. <laughs> 어, 이렇게 십오 주년을 기념한 영화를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뜻깊은 순간입니다. 어, 감사드리고, 어, 영화 재밌으니까 끝까지 훅, 그 뒤에 영상 많이 있으니까 꼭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꼭 보고, 보, 네? 죄송합니다. 요, 오늘이 지금 무대인사 마지막 장소예요, 여기가. 그래서 이런 데만 볼 수 있는 어, 이런, 어, 이, 이벤트도 <laughs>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런, <laughs> 네. 어쨌든, 어, 이렇게 찾아주시고 저희 여전히, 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그러면은, 어, 멤버 다 같이 올라와서 내려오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피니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